안녕하세요. 저희는 김노랑.
김주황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스탬프 투어에 대하여 아시나요?
형아, 스탬프 투어가 뭐야?
스탬프 투어란 지정된 장소를 도장을 찍으며 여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스탬프 투어를 하려면 먼저 김해 관광안내소에서 이 스탬프 투어 용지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계속 떠나보실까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놓아라. 그렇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
형아, 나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
맞습니다. 이 노래는 어렸을 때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았을 만한 유명한 노래입니다. 바로 구지가인데요. 알에서 태어난 김수로 왕은 158세까지 사셨다고 합니다.
158세?
이곳 김수로 왕릉에서 옛 가야의 정서를 느껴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가야의 건국신화가 깃든 구지봉 자락에 위치한 국립김해박물관에는 가야의 유물이 17만여 점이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 박물관도 준비되어 있으니 가족과 함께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과 흙과 생명이 숨쉬는
화포천습지 생태공원입니다. 출발.
즐거움과 낭만이 있는 레일바이크 타러 오세요.
즐거움과 낭만이 있는 레일바이크 타러 오세요. 스탬프 투어를 하다 보면 쌓이는 도장들을 머그컵 같은 선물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김해의 관광 명소를 찾아가셔서 선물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노랑이었습니다.
좋아? 갑니다.
감사합니다.